예, 저도 뭐 일 마치면 거의 예, 집에 바로 가는 것 같아요. 뭐 얘도 있지만 더 어린 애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집에 뭐 가사도 봐야 되고, 근데 집에 가사를 보면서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책, 취미가 어떻게 보면 레트로 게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레트로 게임이랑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솔직히 설정으로 지금 생각이 안 나는 말이 있긴 한데 <laughs>
뭐, 뭐, 네,
설정, 설정
그대로,
말씀해주세요. 네.
하나, 진실 하나.
네.
아, 그대로 이야기하려고 또 오글거리가 못하겠다.
아, 왜 얘기해주세요? 딱 한마디로 정의.
그 여기 이름이 리멤버인데, 어, 리멤버가 이제 기억이란 말이잖아요. 그 레트로 게임은 어, 추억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제 시대 때 살았던 사람들한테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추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이제 어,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
예. 네, 이제 좀 인- 인터뷰 좀 그만해 주시고 이제 게임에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출발하자. 가자. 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오늘은 어디 갑니까? 그런 <laughs> 레트로 카페 리멤버, 리멤버, 리메, 매니아 아니고 리멤버, 레트로 카페 리멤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도 의정부시까지 가야 돼요. 오! 예, 오늘은 경기도의 의정부시 어, 레트로 카페 리멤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뭐 일단 제가 촬영하는 것도 있고요. 에스비에스 뭐고 모닝와이드 삼 부, 예, 모닝와이드 삼 부에 보면 뭐 한우물을 전성시대라고 있어요. 예, 그거 또 뭐 저보고 조금 어, 출연을 했으면 좋겠다. <laughs> 예, 해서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어, 재밌는 추억 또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하세요. 아, 뭔 소리야. <laughs> 안녕.
Sorry ass D J.
네, 이 동네입니다. 레트로 카페 리멤버 왔습니다. 예, 스텔라 캐슬 쓰리 이 근처에요.
네, 여기가 레트로 게임 카페. 네, 스위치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리멤버.
근데 어디로 가야 되나?
몰라. <laughs> 아, 이거 방송국 차 같은데. 요, 요 밑에, 요 밑에.
어,
요 밑에 내려오네요. 네, 이제 방송 촬영을 해야 돼서 조용히 내려갑시다. 여기에요. 내무정하면 안 될까? 음. 아, 샤오유. 샤오유가 네, 반겨주고 있습니다. 밑에 지금 촬영하고 있나? 왜 되노?
촬영하고 있겠죠.
무섭다. 우와, 이거 몇 인치고?
오십.
우와, 씨. 예, 프로젝터로 이렇게 큰 거를 갖다 놓으셨네요. 짱 겜뽀. 짱 겜뽀 졌어요?
네.
벌써?
아니, 백 원이 없, 잘 없어.
아, 짱 겜뽀. 어, 아미보 봐, 아미보. 우와. 엄청 많아요, 아미보. 오, 커플룸 있네요. 오. 예, 커플룸 한번 봅시다. 예, 플스 패드 쿠션. 오늘 촬영이 있다 보니까, 예, 요런 것도 있는 보입니다. 예, 오, 대형 화면.
와, 대박!
가위바위보 이겼어? 오, 야, 커플룸이라고 또 깨알로.
이기니까요.
파이널 판타지.
이기니까 돈을 엄청 많이 줘요.
오, 돈으로 줘요?
네.
메달이야, 이거?
네.
오, 파이널 판타지 에잇. 오, 파이널 판타지 에잇 목걸이도 파네요. 야삐. 응.
나이스! 동전 세 개 이득! 어, 이렇게 돈도 벌 수 있어요.
보자, 보자. 돈 어떻게 벌었어요? 해봐.
안 돼!
졌다. <laughs> 아, 졌네.
잠깐만요. 아니, 왜?
우와.
이러지?
우와, 플스 원 보이네, 플스 원. 플스 원. 와, 네오지오. 네오지오 보입니다.
보세요!
우와, 레이싱 키트 보이죠? 플스 쓰리가 붙어 있습니다. 와, Initial D. Initial D, 이렇게 할 수 있게. 와, 이때까지 돌아다녀봤지만, 이렇게 할 게, 할 게 많은,
저 백 원이 없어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gasps> 와, 정말 잘해놨네.
어, 오백 원밖에 없어.
수화기, 수화기, 수화기. 와, 수화기. 방모로, 와, 방모 진짜 기네요. 전 방모를 오늘 처음 보는데 엄청 깁니다.
아, 진짜. 돈 제발.
가라, 제 백 원 들어.
닌텐도 게임기. 우와, 이건 뭐고 이거? <gasps> 패밀리 컴퓨터 시스템. 오디세이. 우와. 아, 삼, 삼십구 밑에 있네.
제 백 원을, 제 백 원을 탁탁 쳐놨어요.
어. 음.
이것을 위해.
아, 요, 요거 레트로, 엘지 레트로 티비죠. 아, 이쁘다. 아, 야, 요거는 뭐, 테이프를 엄청 바르셨네. 와, 메가드라이브 봅니다. 메가드라이브. 메가드라이브가 총 두 개나 있네요. 아, 여죠. 엘지 레트로 티비 또 보입니다. 어, 여기도 보이네. 엘지 레트로 티비. 소니 트리니톤. 소니 트리니톤. 아, 요거 하나 사면 좋겠다. 귀엽네. 아, 이렇게 게임책도 이렇게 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뭐?
따라오세요. 이거 원래 오백 원 올려야 되는데, 혹시
어. 아, 그냥 손으로 두 개도 게임 룸이 또 있네요. 오, 도키메키 메모리즈. 메, 메모리얼이죠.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네.
메모리얼. 도키메키 메모리얼. 와, 여기는 또 뭐, 아, 오, 아이고, 많습니다. 워치 쓰리, 위쳐 쓰리. 아이고, 이런 것도 있네. 타임 크리시스. 와, 위쪽에도 이렇게 해놨네.
크라이시스. 자, 백 원만.
<laughs> 와, 슈퍼 로봇 대전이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자, 위에는 슈퍼 로봇 대전 느낌으로 해놨네.
여기 또 따라오세요.
와, 요 위에도 지금 다 붙여놨구나. 그러고 보니까.
빰빰빰.
와, 씨, 찍어, 하루 종일 찍어도 안 되겠다, 이거.
여기요, 여기요.
와, 저기 버추어 보이 보입니다. 버추어 보이.
여기, 여기, 여기.
예, 닌텐도 디에스, 쓰리디에스. 예. 보이고. 와, 이거 정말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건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플스투. 예, 아, 맞아. 와, 비타 하나 샀다. 오, 비타. 비타도 파네. 원더스 원 칼라. 게임 박스? <laughs> 게임 박스도 보이는데? 야, 총 한번 쏠래?
아니, 나는 백 원만 한 개만 있으면 돼.
버추어캅 한판 하자.
아빠, 백.
인형 되나? 이거 스타트 눌러봐라, 스타트.
어려운 거죠, 또. <laughs> 밑으로, 밑으로. 화면 밖으로 해야 된다. 리볼트. 화면 밖으로. 화면 밖으로. 아예, 화면 밖으로 이렇게 하라고. 화면 밖으로. 야, 좀 이따 한 판 하자. 야, 이거 됐네. 이거 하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이걸 리볼트 밑으로 해야 되고, 위로 해야 되고. 니 쏘고 있나? <laughs> 리볼트! 총알 쏘러 보라고, 총알 쏘러. 안 돼, 이거. 어, 이거 다 찍고 가야 되잖아, 이제. 이래, 이래, 이래. 오토 맞나?
보시는데 오래 걸리셨죠?
아, 예, 뭐 한 네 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 어! 아, 왜 이래, 이거. 비 오니까 그런가? 리포트. 아, 너무, 너무, 너무 뜬다.
알겠어요?
어, 참, 뭐하고.
끝났는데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주무시는 것부터.
Two hours later.
아, 이거 찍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다 담지를 못하겠다. 와, 진짜 많다. 화장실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화장실에도 그 다 꾸며놓으셨더라고요. 나 화장실 꾸며놓는 것도 처음 봤네. 우와. 세키로.
마리오 카트 세븐 있네.
어, 저런 것도 다 파는 겁니까, 지금?
네.
수리는 안 하시죠?
네?
수리는 안 하시죠?
수리는 제가 직접 안 하고요. 네, 제가 아는 분한테 맡겨요.
예.
이거 뭐예요?
어.
여기 이제 전광판이라는 거야. <laughs>
아, 그럼 요것도 켤 수 있었겠네.
이거 다 켰죠, 원래는. 근데 방송하고 컨셉이 안 맞아서 안 켰어요.
아.
원래 제일 좋아서 다 키는데.
그 방송 그저 좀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다, 난 솔직히. <laughs> 너무 그래요, 해가지고. 와, 와. 이거 왜, 왜 켜놓겠어, 근데.
<laughs> 눈 아프지?
<laughs> 야, 와, 이거.
요거 이제 매직스테이션.
레트, 레, 와, 대박이네.
네. 저 안쪽에 이제 세종대왕 있습니다.
어, 이런 거는 어떻게, 어디서 구해, 구하셨습니까, 이거?
근데 발품 팔고 다니 돌아다니는 거죠. 이제 뭐 피씨 관련된 분 연락해가지고 혹시 이런 갖고 계신 분 계시는지, 혹시 판매하신 분 계신지 알아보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판다 그러면은 가서 직접 가서 인사하고 받아오는 거죠.
어, 아, 아, 전광판에서 저 수익이 많이 나시나 봐요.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왜 이만큼이나 어떻게 하시나? 와, 대박이다.
우리 사모님이 이런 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laughs> 아,
반반이죠, 반반. 뭐 어쨌든 이걸로 뭐 돈을 번다니 그냥 뭐 말은 못하겠고. 어?
그리고 남자가 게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뭐라도 해야지 딴 생각을 안 하지.
그렇죠. 음.
아,
요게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투에 최적화된 티비고요.
어,
네. 요거 이제 소니 트리톤은 요거는 이제 메가드라이브에 최적된 거. 어, 패미콤 다 최적화시킨 거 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이 화질이 이제 보면 이제 깜짝 놀라죠, 이거. 마치 플스 투가 아닌 플스 쓰리 하는 느낌?
와, 그러네.
네.
아, 이거 완전, 완전 옛날 버전인데.
음, 그죠.
One hour later.
가자. 갑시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올라가라. 그렇지, 이런 거 못 찍었잖아.
난 이거 다 찍어.
<gasps> 마징카이저 아이가.
아빠, 다 들고 온 거 맞지?
어.
놔두고 왔으면 큰일인데. 나는 그러면 놔두고 왔으면 아빠가 혼자 갔다 와.
그래, 가자.
어?
아, 영상 하나 나오겠다. 됐다. 와, 이런 거 봐라. 우.
Twenty minutes later.
우와, 부대찌개. 아까 뭐, 뭐 식당 이름 뭐라 했노?
몰라.
아이씨. 그랬지? 와, 너무 많네. 야, 밤에 오면 이쁘겠다.
아빠 명물 부대찌개야?
아니었는데?
의정부?
아니. 오뎅 식당이 맛있었다 하는데.
어? 아빠 뭐라고?
오뎅 식당이 원래 제일 맛있었다 하대. 근데 지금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아까 무슨 집이라 했노? 근데 다 오뎅이네. 오뎅 부대찌개. 와, 전부 다 오뎅이네. 완전히.
사장님 주세요.
어영시다. 부대찌개. 본점. 부대찌개. 가자. 서드 스트라이크. 이거 나이도 뭐 대충 다 되네요. 오케이. 야, 끝났습니다, 이거는.
이게, 이게 내가 보기에는.